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몽에서 공무원 영어, 국어, 행정학, 가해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태동 쌤입니다. 2024년 8월 달까지는 학원에서 선생님이 학원식 강의로서 수험생을 지도해왔고, 2024년 9월부터 지금 현재까지는 크몽에서 소규모 가해식으로 공무원 수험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는 영어, 국어, 행정학 모든 과목이 기출문제의 풀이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 특히 선생님의 기출문제 풀이는 기타 선생님과 어떤 차별화를 이룰 수 있는 강의 색깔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난 7년 동안 합격률 평균 70%를 이루고 있습니다. 감히 전국 1위 합격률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합격률 70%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학원 종합반 합격률이 3%에서 5% 사이라면은 70% 합격률이라는 것은 대단히 힘든 것입니다. 그것을 지난 7년 동안 이루어왔던 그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 기출문제 강좌입니다. 자, 특히 올해부터는 이 행정학 기출문제를 선보이게 되는데, 특히 행정학은 이제 내년부터, 특히 이제 내후년부터 이 합격의 변수가 되는 과목이 될 것이고요. 3개년 홀수 기출 있죠. 2021년, 2023년, 2025년은요. 국가직 9급까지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립니다. 약 한 160페이지가 되는데요. 1000문제가 넘습니다. 그리고 짝수 2022년, 2024년은 지방직 9급까지 다 풀어드리고, 문제 푸는 것은 순서대로 푸는 것이 아니고 바로 단원별로 풉니다. 일단 총론부터 다 풀고요. 그리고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특히 한 문제당 1분이라는 어떤 시간 개념을 생각해서 배웠던 이론을 다 끄집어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문장 문장을 하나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출제자가 의도하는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생각해 가면서 핵심을 생각하는 1분 안에 풀 수 있는 전략을 소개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 내용 전체는 크몽에서 이제 수강생들에게 다 풀어주는 것이고, 유튜브에 올라가는 것은 그 중에서 중요한 핵심 문제는 선생님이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할 테니까, 특히 행정학을 공부하고 있는 분들에게 이런 영상을 한번 조금 조금씩 참고하신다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2021년 기출부터 들어가죠. 2021년 총론부터 들어가게 되면은 2021년 국가직 9급 공무원 20번 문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공공봉사 동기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모든 기출문제는 1분 안에 맥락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봉사 동기 이론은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요 내용은 이 맥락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NPM이 정부의 역할이 어떤 방향잡기, 스티어링의 역할이었더라면은 신공공 서비스로는 정부의 역할이 봉사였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신공공 서비스로는 지역 공동체에 기초한 어떤 시민정신, 시민민주주의, 그런 어떤 민주성, 담론에 기초한 민주성의 어떤 민주성을 추구한다라고 이야기했었고, 그와 연관해서 이제 페리와 와이즈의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을 쌤이 설명했었습니다. 그 페리와 와이즈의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은 물질적, 금전적 물질적 보상보다는 어떤 지역 공동체나 어떤 국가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려는 어떤 이타심에 주목하는 이론이라고 이야기했고, 그 동기 유형으로 세 가지라고 했는데 합리적 차원, 규범적 차원, 감성적 차원이 있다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어떤 예시적 내용은 설명을 다 했는데, 그 핵심적인 이야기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잡혀 있다면은, 자, 지금부터 쌤이 설명하는 이제 기출문제를 1분 안에 이제 풀 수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옳지 않은 겁니다. 1번. 공사 부문 간 업무 성격이 다르듯이 공공부분의 조직원들이 동기구조 자체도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공공봉사 동기이론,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은 이 동기구조 자체가 바로 그 물질적, 금전적 보상보다는 그 봉사, 이타심에 바로 주목한다 했겠죠. 그리고 맞는 말이고, 그 다음 두 번째, 정책에 대한 호감, 그렇죠. 공공에 대한 봉사, 동정심이라고 이야기했었고요. 그 다음, 공공봉사 동기가 높은 사람을 공직에 충원해야 한다는 주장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것도 맞는 거고. 페리와 와이즈의 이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제도적 차원, 금전적 차원, 감성적 차원. 여기서 감성적 차원은 맞는데 제도적 차원이 아니고 합리적 차원, 금전적 차원이 아니고 바로 규범적 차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답이 되었고, 그러면 이 공공봉사 동기이론 또는 공공서비스 동기이론, 요거와 관련된 기타 기출문제 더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2020년 소방간부에서 나왔던 건데요. 공직봉사 동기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1번 공무원은 민간부문 종사자와는 다른 가치관을 그렇죠. 그렇죠. 민간부문 종사자와는 다른 가치관. 다시 말하면 민간부문 종사자들은 어떤 금전적 물질적 보상이죠. 이거와 다른 어떤 지역 공동체에 대한 봉사, 이타심, 그것을 전제하고 있다. 맞는 말이고요. 2번 경제적 보상이 민간 기업에 비해서 공공조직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잖아요. 1번, 2번은 같은 맥락입니다. 그죠? 금전적 보상이냐 아니면 봉사 이타심이냐, 그런 거 생각하시면 1, 2번은 같은 맥락이고, 3번은 공무원에 대한 동기부여에 있어서 내재적 요인보다 외재, 자, 외재적 요인이 바로 이게 금전적 물질적 보상이죠. 여기 외재적 요인이 더 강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내재적 요인이죠. 바로 봉사 이타심에 주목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거죠. 요 3번이 이해가 됐다면은 4번도 그리고 5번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죠. 공무원 입직 이후 사회과정을 통하여 공직 봉사 동기 내재야. 그게 바로 내재적 요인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4번만 이해하셨다면 3번은 자연스럽게 반대대로 되어 있으니까 답은 3번이겠죠. 5번 공공부문에 종사하기 이전 성장하여서 공익을 위한 이타적 성향, 그래서 봉사 이타심에 주목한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3번이 답이 되었고, 그 다음에 2015년 국가직 7급을 보겠습니다. 이 동기 유발 요인, 이 용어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그죠? 동기 유발 요인 또는 뭐 공공봉사 동기 이론 또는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 여기서 금전적 물질적 보상보다 지역 공동체랑 국가 인류를 위해 봉사하려는 이타심의 주목. 이게 바로 그 페리와 와이즈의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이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페리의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 정답은 1번이 답이 되겠고, 하나만 더 풀어봅시다. 2017년 국가직 7급 페리의 공공봉사 동기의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출 선지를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게 여러 번 반복이 되기 때문에 기출 문제만 잘 분석하면 일단 행정학의 기본적인 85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세 문제는 신경량 문제라든가 응용 문제가 나오더라도 충분히 85점의 어떤 베이스 실력이 깔려 있다면은 나머지 세 문제는 똑같은 수험생 입장에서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의 어떤 응용력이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되지, 어떤 신경량의 어떤 세 문제의 고득점을 위한 그런 내용에 집착해서 너무 행정학 내용을 펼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려워지는 겁니다. 1번 공공봉사 동기는 합리적 차원, 규범적 차원, 감성적 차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맞는 거고. 2번 공공부문의 종사자들은 민간 부문의 종사자들과 다른 동기죠. 그러니까 민간 부분의 종사자들은 바로 금전적 물질적 보상인데 그거와 다른 직업 동기는 봉사와 이타심이라고 했죠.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감성적 차원의 동기는 공직자들의 공공정책에 대한 어느 정도 호감도, 요거죠. 각 차원의 예시사항을 잘 이야기하겠죠. 합리적 차원은요, 공공정책에 대한 동일시, 다시 말하면 공공정책에 대한 호감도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동일시, 호감도 같은 말이고요. 요거는 이제 합리적 차원입니다. 감성적 차원이 아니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 규범적 차원의 동기는요, 바로 이거라 생각해야겠죠. 공익봉사 욕구, 전체에 대한 어떤 충성, 특히 이제 사회적 형평성 추구, 그거에 대한 것이 바로 규범적 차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감성적 차원은 바로 애국심을 생각하겠죠. 정책 몰입, 어떤 신의 어떤 애국심, 그리고 정책 사회적 어떤 중요성에 대한 어떤 정책 몰입, 애국심을 특히 생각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감성적 차원이고, 자, 그렇게만 정리해 놨다면은 페리와 와이즈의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에 대한 어떤 기출에 대한 흐름은 체계가 잡혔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2021년 국가직 9급의 바로 공공서비스 동기이론에 대한 기출문제를 분석했습니다. 자, 앞으로 1분 맥 행정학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문제당 1분 안에 풀 수 있는 그런 어떤 설명을 잘 이해하고 그렇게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